안녕하세요, 팍치입니다. 이제 겨울 태국 성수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태국 여행 미리 발권해 두신 분들 많죠? 따뜻한 나라, 또 동남아시아 생각 많이 나셔가지고 여행하시는 분들도 많죠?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는 태국에서도 겨울인데요. 태국 여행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계절이지 않나 싶어요. 뭐 비도 안 오고 날도 살짝 덥고 또 아침 밤으로는 또 시원하기도 하고요. 제가 라이브 방송하고 또 소통하고 또 댓글 같은 거 확인해 보면요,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태국 음식 정말 입맛에 안 맞아요. 타이푸드가 세계 삼 대 음식 중에 하나라고도 하죠. 그만큼 정말 다양한 음식들과 맛있는 음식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또 이게 우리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좀 취향 차이는 많이 나요. 처음 접하는 태국 향신료 냄새 맡아보면 이게 좀 먹기 힘드신 음식들이 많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또 준비한 거 있지 않겠습니까? 한국인 입맛에 맞는 태국 음식 일곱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음식 소개를 드리기 전에 미리 말씀드려야 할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태국의 경우 레스토랑이나 쇼핑몰 안의 식당 같은 경우에는요, 음식의 간이 살짝 약합니다. 덜 짭고 덜 달고 덜 맵고 그래요. 그런데 로컬 쪽으로 가면 갈수록 그 맛이 점차 강해져요. 짭고 달고 맵고 그래요. 그리고 사실 길거리 음식들이 정말로 뭐 깔끔하고 위생상 문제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또 거짓말이죠. 위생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 안에 레스토랑이나 뭐 밖에 조금 괜찮은 레스토랑들, 뭐 에어컨 달린 레스토랑들이 대체적으로 위생은 깔끔해요. 그래서 항상 길거리 음식 드실 때 장이 약하신 분들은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식당마다 음식 차이가 천지 차이고요. 그리고 개개인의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점은 살짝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그래도 입맛이 정말로 까다로운 거의 한국인 같은 태국인, 아니 거의 태국인 같은 한국인, 또 팍치니깐요. 한국분들이 드시면 정말 맛있어하고 좋아하실 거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
땀 타이.
쏨땀입니다. 쏨땀, 이게 뭐가 맛있어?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 먹었을 때 그랬고요. 근데 이게 정말 맛있는 집에 가면요, 뭐 그렇게 맛있는 집에 안 가도 뭐 길거리 그냥 가서 뭐 쏨땀 달라고 하면요, 이게 맛이 중독됩니다. 한국에는 김치, 태국에는 또 쏨땀 아니겠어요? 정말 이게 쏨땀의 매력에 빠지게 되면요, 김치 대신에 쏨땀을 찾게 될 거예요. 저같이요. 이게 쏨땀이 라오스에서 온 음식이죠. 그리고 쏨땀의 종류가 정말로 많아요. 일산 쪽에 가면 뭐 수백 가지 쏨땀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또 가장 맛있는 쏨땀, 외국인들이 쉽게 즐길 수 있는 쏨땀을 추천드리면 바로 땀타이입니다. 여행객들이 가장 쉽게 드실 수 있는 쏨땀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강추, 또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살짝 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또 생존 태국어 바로 갑시다. ไม่เผ็ดค่ะ, 안 맵게 해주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또 이거 하나 외워두시면 태국 여행 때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native speaker.
천천히 말해 보세요.
ไม่เผ็ดครับ ไม่เผ็ดค่ะ 다시 빠르게 말해 보세요. ไม่เผ็ดครับ ไม่เผ็ดค่ะ
쏨땀을 드실 때 꼭 땀타이라고 하세요. 땀타이. 쏨땀 달라고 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남플라로 요리를 하면요, 그게 입맛에 잘 안 맞을 거예요. 한국 분들이 거의 못 드실 거예요. 쏨땀은 특히나 집집마다 맛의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꼭 한 식당에만 가셔서 아이고 맛없네 이렇게 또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번 다른 곳에 가서 또 더 맛있는 곳이 있으니까 또 여러 군데에서 한번 또 드셔보시는 걸 또 추천드려요. 제 개인적으로는 길거리에 파는 쏨땀이 가장 맛있었는데요. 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위생 신경 쓰시는 분은 그래도 좀 깔끔한 식당에 가셔서 드시는 게 낫겠죠? 땀타이와 같이 어울리는 음식으로는 치킨이나 아니면 뭐 카오니오, 찹쌀밥이나 좀 느끼한 음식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치쏨 조합은 진리죠. 치킨 and 쏨땀.
ข้าวมันไก่ทอด
이 음식은 먹을 거 못 찾았던, 처음 태국 왔을 때 갈팡질팡 헤매던 팍치의 오아시스 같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바로 까오만 까이텄. 우리나라 말로 하면 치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음식이 중국에서 건너왔다는 말도 있어요. 태국 길거리에 보시면 정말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쉽게 말하면 튀긴 닭도 있고요, 뭐 안 튀긴 닭도 있어요. 그 둘 중에 이제 더 좋아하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튀긴 건 카오만 까이 텄이고요, 안 튀긴 건 카오만 까이 똠입니다. 텄똠. 카오만 까이 텄 특징이 밥 색깔이 살짝 누리끼리합니다. 그 이유가 닭 육수물로 해서 그 밥을 짓기 때문인데요. 이 밥맛이 보통 밥맛보다 훨씬 맛있어요. 진정한 치밥이죠. 치킨을 올려두고, 그리고 그 치킨 위에 또 칠리 소스를 싹싹 뿌려주고, 그리고 옆에 또 어, 오이 세 조각 딱 놔두고요. 그리고 또 닭 육수로 끓인 국물이랑 같이 또 먹으면 그게 환상의 조합입니다. 특히나 그 국물 있죠. 그 국물이 한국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뭐라고 구수하고 얼큰하고 아무튼 정말 맛있어요. 저희 동네에 있는 시장에 까이텄 파시거든요. 그 아주머니가 해주신 까이텄 정말 드시면 눈물이 흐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까이텄 잘하는 집은 국물 맛부터 다릅니다. 이게 지금도 일주일에 두세 번은 먹는 것 같아요. 가끔 뭐 맛없는 곳이 있긴 한데 뭐 그나마 그래도 정말로 실패하기 어려운 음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별 다섯 개 땅땅.
ข้าวขาหมู
닭이 나왔으니까 돼지도 나와야죠. 카오카무 족발 덮밥입니다. 팔로라는 소스와 족발의 조합이 정말로 장난 아닙니다. 팔로라는 게 살짝 간장 소스 느낌이 나는데요. 요게 또 한국인 입맛에 맞아요. 소스 더 달라고 해서 밥에 비벼 먹으면 정말 꿀맛입니다. ขอซอสเพิ่มหน่อยครับ 소스 더 주세요 요런 말인데 현지인 발음 한번 들어보고 갈게요.
ขอซอสเพิ่มหน่อยครับ ขอซอสเพิ่มหน่อยค่ะ ขอซอสเพิ่มหน่อยครับ ขอซอสเพิ่มหน่อยค่ะ
카우카무를 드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그 돼지 껍질 있죠. 돼지 껍질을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껍질 빼고 달라고 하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살코기만 달라고 하거든요. 껍질 없이 주세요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ไม่เอาหนังค่ะ 이렇게 말씀하시면 또 됩니다.
ก๋วยเตี๋ยว
닭고기 나왔고 돼지고기 나왔겠다. 이제 면도 하나 나와야죠. 꾸에띠오 국수입니다. 여행객들이 가장 쉽게 접하면서도 난이도도 낮은 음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거의 모든 국수에 팍치라는 야채가 들어갈 거예요. 제 태국 이름이 팍치죠. 어, 한국어로 하면 고수고요. 우리나라 분들에게 입맛이 맞지 않을 거예요. 혹시나 팍치 싫어하시는 분들은 ไม่ใส่ผักชีครับ, 뭐 팍치 넣지 말아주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국수집에서 국수를 주문할 때 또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요. 뭐 국수집마다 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면의 종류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국수의 종류도 선택할 수 있고요. 고기의 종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기는 닭고기 아니면 돼지고기고요. 국수, 면발 되게 중요해요. 가는 면은 เส้นหมี่, 중간 면은 เส้นเล็ก, 넓은 면은 เส้นใหญ่라고 합니다. 면 종류에 따라 국수 식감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요. 꼭 자신의 취향의 국수를 선택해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국물도 골라야 해요. 골치 아프죠? 뭐 왜 이렇게 많이 선택해? 피를 섞는 국물도 있고요. 보통의 국물도 있고 그래요. 보통 남싸이라고 오리지널 육수가 있는데요. 저는 보통 여기 남싸이라는 오리지널 육수를 먹어요. 가장 입맛에 맞더라고요. 머리 아프죠? 그래서 저는 시켜 먹을 때 아예 문장을 외웠어요. เส้นหมี่ น้ำใส พิเศษครับ 이렇게 그냥 문장을 외워서 주문을 합니다. <laughs>
เส้นหมี่น้ำใสพิเศษครับ เส้นหมี่น้ำใสพิเศษค่ะ เส้นหมี่น้ำใสพิเศษครับ เส้นหมี่น้ำใสพิเศษค่ะ หอยทอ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음식인데 왜 이걸 지금 알았을까요? 한국어로 굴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허이텄 위에다가 칠리 소스를 뿌려 먹으면 그 맛이 끝내줍니다. 굴이 우리나라에서 비싼가요? 아무튼 가격도 태국에서 되게 저렴하니까요. 꼭 많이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오일이가 태국 음식 소개해준 영상이 있는데요. 거기서 팟타이를 소개할 때 이 허이텄과 같이 먹으라고 강추를 했죠.
ผัดไทยหอยทอดอร่อยมากเลย หมูกระทะ
무카타 유명하죠. 무양까올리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한국에서 건너왔다죠. 한국식 바비큐 스타일을 따와서 태국식으로 변형했다고 합니다. 중앙에는 고기를 굽고 바깥쪽에는 육수를 끓여서 각종 야채와 소세지 등을 넣어서 먹죠. 무카타 불판이 우리나라 옛날 불고기 불판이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고기 구워 먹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겠죠.
ลูกชิ้นโอมาลา
태국 길거리에 보시면요, 꼬치 종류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소세지, 포크볼, 맛살 등등이요. 이 꼬치들은 정말로 실패 보기가 힘듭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그 중에서 기름양과 팍치가 좋아하는 꼬치 이름이
เกี๊ยวไข่
메추리 알에다가 튀김옷을 입혀 튀겨서 주는데요. 소스에 듬뿍 발라서 먹으면요, 정말로 자극적이고 톡톡톡 쏘는 맛이 날 겁니다. 꼬치 종류들 되게 많으니까요, 하나씩 달라고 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가격도 십 바트 정도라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요. 기름양이 얘기하는데 뭐 꼬치 종류가요, 말라랑 룩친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다음에 꼬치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볼 때 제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일곱 가지 한국인들이 정말로 좋아할, 입맛에 맞을 태국 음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우리 모두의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백 퍼센트 확신은 못해야겠지만 한 구십오 퍼센트의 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린 음식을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여러 가지 태국 음식도 드셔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정말로 입맛에 안 맞고 뭐 계속 또 못 먹다 보면 또 여행할 때 컨디션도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러실 때 제가 소개해드린 음식들 드셔보세요. 여러분들의 원기 회복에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만의 알고 있는 한국인 입맛에 맞는 태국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또 소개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바이바이.